아브라캐타브라! 비비리 바비리 무! 아, 이게 아닌가? 구리구리 텅텅텅! 구리구리 텅텅텅! 윙가르디움 레비오사! 하하, 난 천재 마법사인가봐. 흐흐. 안녕하세요, 달수티비의 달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레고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이 레고의 이름은 칠오구육육 해리포터 필요의 방입니다. 자, 오늘은 특별히 손님을 모셔봤는데요. 자, 그러면 손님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리수리 마하수리! 안녕하세요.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 네? 헤르미온느라고요? 헤르미온느 따라한 거 아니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혹시 아는 마법 주문이 있을까요?
윙가르디움 레비오사.
쇼미더머니 많이 보셨나봐요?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빨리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언제나 박스 뜯는 건 신나. 언박싱!
자, 그럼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설명서 한 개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스티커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brick bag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너무 궁금하네요. 자, 그러면 빨리 후딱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미니 피규어 먼저 살펴보자면 헤르미온느, 루나 러브굿, 해리포터가 들어있고요. 네, 얼굴 종류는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지팡이는 하나씩 들고 있고요. 페트로누스가 들어있는데 수달은 헤르미온느가 만들어낸 페트로누스고요. 토끼는 루나 러브굿이 만들어낸 페트로누스입니다.
난 귀여워.
아주 귀여운 페트로누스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죽음을 먹는 자의 인형이 들어있는데 이 인형은 디자인이 아주 섬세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이 벽보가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필요의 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의 방의 디자인에는 일단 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옆에 학생들에 대한, 학생들에게 하는 공지사항이 들어있는데 두 가지의 기믹이 있어요. 두 가지의 기믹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 기믹은 이 벽난로에 이 부분을 누르면은 이 학생들에게 한 고-, 공지사항이 이렇게 헤르미온느가 넘어졌네요. 이런 기믹이 있습니다. 이거, 이거는 맞추는데 어려움도 없고요. 네, 시간도 짧게 걸려가지고 마-, 만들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, 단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좋아하는 론 미니 피규어가 빠진 게 살짝 아쉽긴 하네요. 자, 오늘 저와 함께 리뷰를 도와준 테르미온느님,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?
뭐, 생각보다 괜찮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!
시간에 가서 하고.